자, 672번. 자, 준우가 학교에서 3km 떨어진 도서관까지 가는데, 자, 여기서 3km가 학교고 도서관인데, 자, 거리가 3km다. 처음에는 시속 2km로 걷다가, 자, 시속 2km로 걷다가 중간에 시속 6km로 뛰어서 출발한 지 40분 만에 도서관에 도착하였다. 자, 준우가 걸은 시간을 X시간. 자, 시간을 X시간. 자, 그 다음에 요까지. 자, 그 다음에 뛴 시간을 Y 시간이라고. XY에 대한 연립 방정식을 세울 때 필요한 식을 모두 고르시오. 자, 요거 우리 식 있잖아. 안 까먹었죠? 거속시 거리 내 시간 곱하기 속력 고사. 자, 그러면은 시간은 뭐가 되겠니? 시간이 오게 되면 시간은 얘가 분모로 가죠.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거 우선 시간은 가능하죠. X시간 걸었고 Y시간 뛰었으니까 총 40분이다. 자, 그러면 이 40분이라는 것은 60분 중에 40분이니까 분수로 나타내면 뭐가 되죠? 3분의 2가 되는 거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은 X 더하기 Y 시간을 갔을 때 3분의 2 시간을 갔다. 이렇게 되겠나? 걸은 시간 X 더하기 뛴 시간 Y는 40분이라서 3분의 2 시간이다. 하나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, 자, 그리고 여기에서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기 때문에 걸은 시간 2km로 X 거리, X 시간 동안 갔으니까 2x. 자, 그 다음에 6km로 Y 시간 갔다. 6km로 Y 시간 갔더니 거리가 총 몇 킬로였어? 3km였죠. 자, 됐죠? 자, 그러면은 요 식이 두 개가 만들어졌고요. 자, 그리고 요거 하나 됐죠? 또 하나는? 요거 하나 없는데요. 그리고 요거 곱하기 분모 없애버리면 되잖아. 곱하기 3을 해버려요. 그럼 3x 플러스 3y는 2가 된다. 요거 있죠? 요거 되고. 그럼 니은 디귿 되겠다. 그쵸? 오케이. 됐다. 내용 쉽다.